안녕하세요, 부티비 브라더 앤디입니다. 이전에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서울 지역의 재개발 구역들을 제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뭐 노량진도 설명해 드렸고 마포 쪽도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용산까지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 그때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수도권에 있는 재개발 투자 지역인데 정말 자기 자본금 삼억 원대로 투자할 수 있는 곳들, 그런 곳들을 제가 한번 추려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 이, 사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경기도 정비구역이 지금 토탈 재개발이 백사십일 구역이에요. 그 중에 준공이 여덟 구역이고 착공이 이십이 구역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어제까지 남아있는 그런 재개발 지역이 한 뭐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 되는데, 우리가 이 재개발, 재개발이라는 걸 생각했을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재건축은 그 단지만 새롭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의 인프라가 크게 변하진 않아. 그러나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재개발 구역 지정된 땅덩어리 전체가 다 갈아엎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로도 새 거고 거기에 지어지는 학교도 새 거고 당연히 아파트 새 거고 굉장히 인프라가 리뉴얼돼서 다시 탄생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주면서 부동산으로 따졌을 때는 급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되는 지역이 바로 재개발 지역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현 시점에서 재건축보다 재개발이 규제가 덜합니다. 다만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재개발의 경우에는 매매가 제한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부터 시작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는 매매가 좀 제한이 돼요. 좀 상당히 많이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투자하시려면은 그 단계 이전, 이전 단계에 있는 재개발 지역에 매매를 하시거나 그러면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삼억 원을 들고 어디에다 투자할 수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여행을 떠나 보시죠. 첫 번째 재개발 구역으로 경기도 수원시 영통 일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통구 매탄동 백칠십삼 다시 오십 번지 일 원인데요. 면적은 오만 천칠백이 제곱미터가 됩니다. 규모는 조합원 수가 오백십구 명이고 총 분양 세대가 구백구십구 세대예요. 그래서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지상 이십구 층으로 열일곱 개의 동이 형성된다고 그러고요. 용적률이 이백삼십 퍼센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단계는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 있고요. 지금 현 상태에서 정비계획 변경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대우건설과 에스케이건설이 시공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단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아주대 삼거리역이죠. 이 아주대 삼거리역에 신수원선이 연결이 돼요. 신수원선은 어디냐면은 인덕원부터 동탄까지 연결되는 그런 전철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정도의 개통이 예정인데, 개통이 되면 물론 여기에 나름 교통 호재가 되겠죠. 하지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한 정거장을 정도를 그 신수원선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되면, 개통이 됐다고 치고 이동하게 되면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있어요. 가칭 월드컵 경기장역이 있는데 한 거장만 이동하면은 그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에 어, 신분당선이 연결이 됩니다. 즉 신분당선도 이용할 수 있다. 그러한 교통호재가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이렇게 교통호재가 있는 곳, 게다가 삼억 원대로 투자할 수 있는 곳, 이런 곳들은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천이십육 년도에 신수원선과 함께 딱 펼쳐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조합원 분양가 현 시점에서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이 약 삼억 원 초반대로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실제 일반 예상 분-, 일반, 어, 분양을 예상을 해보면 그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억 중반, 평당 한 천팔백이십만 원 정도가 아닐까 이렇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수년 뒤의 가치는 지금 내가 투자했을 생각했던 가치보다 몇 억 더 떠 있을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확언할 수 있을 정도예요. 저는 앞으로도 지금 이 곳 말고도 한 세 곳을 더 말씀드릴 건데, 그 말씀드리기 이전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남부 지역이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은 경기 북부 지역하고 좀 달라요. 경기 북부 지역은 교통의 호재가 있는 데만 거의 중심적으로 발달을 해. 연천 지나고 동두천, 연천, 이쪽에서 파주, 이쪽에서 김포, 임진강, 이렇게 임진각 이렇게 지나면 북한 땅이라고요. 더 갈 데가 없어. 그러나 남쪽은 서울 수도권을 끼고 있으면서 위로, 밑으로 다른 남쪽의 대도시를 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 세력이 뭉칠 수 있는 곳이기에 상당히 끊임없이 발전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북쪽보다는 남쪽이 우리가 봐도 알잖아요. 더 많이 발달돼 있다는 것을. 그죠? 교통도 물론 더 많이 발달돼 있고요. 자, 두 번째로 경기도 군포시 군포 십 구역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군포시 당동 칠백팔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 면적은 삼만 칠천칠백오십일 제곱미터, 규모는 총 천팔십구 세대, 조합원이 삼백구십일 명입니다. 그래서 육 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하 오 층, 지상 사십구 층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용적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육백이십육 퍼센트예요. 상당하죠? 그 사업 단계는 지금 조합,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 있고요. 현재 사업 시행 인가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호반건설이 시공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군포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얼마나 인접해 있냐면 도보로 삼 분 정도 밖에 안 걸려요. 굉장히 가깝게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아, 솔직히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곳이에요. 군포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이동을 하면 금정역이 나옵니다. 금정역이 앞으로 발전 가치가 뭐 무진장 높은 곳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사 호선도 있고 뭐 일 호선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뭐가 연결됩니까? 금정역에 지티엑스씨가 연결되죠. 그래서 이곳은 금정역 자체, 금정역 주변에 만약에 새 아파트 단지가 생기거나 그랬을 때 그쪽보다 위세가 등등하긴 조금 어렵겠지만 그에 못지않은 위세를 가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구미가 당기는 곳이에요. 특징이 조합원 수가 적어요. 적다 보니까 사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업성이 좋은데 물건이 많이 나와 있을까요? 아니죠. 물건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아서 찾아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발품을 좀 많이 파셔야 되고 좀 대기자 명단에 올리면서 부동산 중개하시는 사장님들하고 좀 인맥을 좀 쌓으셔야지만 그래도 매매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게 역 주변이다 보니까 상가가 많습니다. 상가가 많다는 것은 아무래도 보상 문제라든지 그런 절차상의 시간이 많이 소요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러니까 투자의 기간이 길어지면서 나의 투자금이 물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물려 있다는 건 항상 조심해야 될 게 뭐죠? 그렇죠. 금융비용. 내가 내 돈만 들어간 게 아니라 빌려 들어갔을 때에는 그 이자를 계속 부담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재개발 초기 단계죠. 따라서 재개발이 진행돼서 입주할 시점에는 지금 투자한 금액은 삼억 원대 뭐 중후반이겠지만 입주할 시점에 세월이 많이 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아파트 값은 훨씬 더 떠 있겠죠. 그럼 아까 말한 대로 구억에서 십억 선이라면 그 시점에서는 십억을 넘어서 심지어 십일억, 십이억을 넘었을 수도 있다. 게다가 지티엑스의 그 공사가 현황이 가시화돼서 눈에 아, 어느 정도 진행될 것 같다는 어떤 그 예측이 되면 될수록 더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야, 유명한 데입니다. 여기 경기도 광명시 광명 구 알구역이에요. 최근 들어서 광명 어떤가요? naming value가 대단히 높아졌습니다. 광명역에 케이티엑스 생기면서 호가가 엄청나게 올라갔죠. 대단히 비쌉니다. 그로 인해서 강-, 광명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머릿속에 비싼 동네로 점점 올라와서 포지셔닝 했어요. 이곳은 위치가 광명시 광명동 이백칠십오 다시 삼 번지 일 원이고요. 면적은 육만 사천칠백오 제곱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총 세대수 천사백구십팔 세대, 조합원 수 팔백구십이 명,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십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육십 퍼센트이고요. 현재 사업 시행 인가고요. 인가 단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시공사는 롯데건설이 맡고 있네요. 여기도 교통 굉장히 좋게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광명 사거리역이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일사를 보면은 사억 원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 일억을 감안했을 때 삼억 원대로 매수가 가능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평형으로 건립될 예정이고요.
이십오 평이 굉장히 많이 물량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광명 자체가 주변 일대가 지금 뉴타운으로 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이 돼서 새롭게 탄생한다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생하면서 광명시 자체가 부촌이 되지 않겠느냐. 마치 과천시가 부촌이 됐듯이 광명시도 부촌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듯이 마찬가지로 입주 시점에는 더 많은 세월이 가기 때문에 그 이상, 몇 억 더 이상 상승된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시는 것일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투자 가치는 당연히 있다. 광명 이름만 갖고도 투자 가치는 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지역입니다. 삼억 원대로 투자할 수 있는 재개발 구역. 바로 경기도 의왕시 고천 나구역이에요. 고천에 가구역과 나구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그 앞쪽으로 가구역이 이렇게 길다랗게 되어 있고 그 뒤쪽으로 나구역이 있어요. 바로 그 나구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는 의왕시 고천동 이백육십오 번지 일 원이고요. 면적은 큽니다. 약 구만 사백오 제곱미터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총, 어, 면적이 큰 만큼 천구백십삼 세대네요. 조합원 수는 팔백십일 명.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까지 십오 개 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입니다. 현 사업 단계는 사업 시행 인가 단계고요. 시공사로, 어, 현대산업개발, 에이치디씨, 그리고 에스케이건설. 의왕에서 과천까지는 차로 몇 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의왕에 이렇게 재개발이 되면은 과천에 사-, 잡을 갖고 있거나 과천에 일을 봐야 되는데 거기서 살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이 이 의왕 쪽에 지금 재개발에 대해서 인프라가 좋아지는 곳으로 이주하지 않을까. 그래서 과천이 필요한 분이 조금 저렴한 의왕, 하지만 개발돼서 깨끗한 곳으로 이주가 충분히 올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이 들어요. 이곳도 인덕원 동탄선, 신수원선, 의왕시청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수원선은 사 호선도 연결이 가능하고 신분당선도 연결이 가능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 교통의 호재로 충분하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입주권이 나오는 집은 한 구 평 정도의 매물이 사억 원 정도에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세 일억 원을 계산하면은 삼억 원대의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 북쪽, 지금 이 개발 지역의 이제 북쪽 부분을 보면은 오전 가구역이 있어요. 오전 가구역. 그래서 거기는 의왕더샵 캐슬이 재건축되어 있는데 분양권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육억 원 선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것보다 더 신축이고 지금 고천 나구역은 그 이상의 가치를 분명히 갖습니다. 기준 육억 원 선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 칠, 팔억 원 선 이상 가능하다. 또 마찬가지로 세월이 흘러서 입주 시점에는 그 이상도 반드시 가능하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투자 가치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일단 내가 투자할 능력이 되고 그러니까 시간적인 싸움도 할 수 있고 돈도 있는 분들은 하여튼 경기 남부에 투자를 하시면은 지금처럼 또 교통 호재도 있잖아요. 이런 곳은 반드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수익이 만족할 수 있다. 분명히 제가 그건 자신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어, 재개발에 있는 물건을 사서 투자를 할 때 그냥 아무 물건이나 상관이 없게 막 사면 되냐? 그건 아닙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허름해도 상관없다. 사기만 하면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허름한 물건을 사면은 그 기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재개발 우리 저기 완공돼서 입주까지. 그 시간 동안 누가 거기에 전세로도 살 수 있는 분명히 그런 시간대역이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 수리도 해줘야 되고 관리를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그런 것도 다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너무 허름한 건 안 되고 어느 정도 허름한 건 괜찮습니다. 또는 허름하지만 수리가 되어 있는 거, 이런 위주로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추가 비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 집 평수가 큰 걸 사면은 내 분양권도 분양받을, 뭐 입주권, 입주받을 권도 굉장히 크다. 분양 큰 거를, 평수 큰 걸 입주받을, 입주권으로 받을 수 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해요. 집이 큰 거 들어가면. 근데 그렇지 않아요. 집이 크고 작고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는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개별 등기가 되어 있고, 개별 등기가 되어 있을 때 지분을 나눠 갖고 있어요. 이 지분이 커야 돼요. 실제 내가 사는 그 공간이 큰 게 아니라 지분이 커야 됩니다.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왜 위로 쭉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 단점은 지분이 적어요. 아파트 평수는 크지만 지분이 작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분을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지분이 커야 재개발에서는 대우받는다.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내가 투자한 곳, 그 재개발 구역 내에 투자한 지역이 있잖아요. 그 지역이 어떠한 용도 지역인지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준주거 삼 종, 이 종, 일 종 주거지역으로 갈수록 용적률이 나빠지죠. 그러면은 투자 가치는 준주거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삼 종이 좋고 이 종이 좋고 일 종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용적률이 좋으니까 많이 지을 수 있잖아요. 많이 지을 수 있다는 거는 일반 분양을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일반 분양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은 나의 투자금을 상당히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돈 안 들이고 집 갖고 있는 거 돈 안 들이고도 아파트 입주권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그런 장점이 있다. 걸 잊지 마세요. 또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면 더 좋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아파트가 얼마만큼의 지분을 갖고 있는지가 중요하지 세대수가 많고 적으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분이 크면 무조건 좋으냐? 그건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분이 크면 그만큼 값이 비싸겠죠. 매물을 살 때. 그래서 그 초기 투자금이 많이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분이 만약에 너무 작다 그러면은 입주권이 안 나오고 나중에 가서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지분 이상을 구매하셔야지만 입주권이 나오는가는 것 꼭 잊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듯이 다 하나하나 체크업하고 확인하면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실수가 없습니다. 재개발 구역을 보면은 어떤 데는 사업이 원활히 잘 진행이 돼요. 그래서 탁탁탁탁 흘러가는데 그렇지 못한 곳도 더러 있어요. 상가들이 많아서 보상 문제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막 꼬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대위가 강성인 경우에는 좀 많이 트러블이 생기겠죠. 충돌이 많기 때문에 사업이 굉장히 지연될 수가 있습니다. 또 사업이 지연되다 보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구역 해제도 될 수가 있어요. 아무쪼록 그렇지 않은 곳을 좀 초이스 하셔가지고 진행하는 게 훨씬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제가 지금 편하게 말씀드렸죠. 뭐 재건축, 아, 재개발에 대해서 뭐 이렇게 투자하면 편하고 뭐하고 뭐하고 말씀드렸는데 말하기는 되게 편하고 듣기에도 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투자했을 때에는 숨어서 도사리고 있는 위험들이 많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은 전문가랑 상담을 하시고 또 그 지역의 공인중개사분하고도 많이 그 연락을 하세요. 상담을 하시면서 하다 보면은 어, 성투라고 그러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